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샬롬! 한 주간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 지냈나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번 주는 벚꽃이 활짝 피어서 길 곳곳에 벚꽃이 흩날리고 사람들은 예쁜 벚꽃을 보며 사진도 찍고 좋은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벚꽃을 보았나요? 예쁜 꽃처럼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예쁜 마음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도 전도사님과 함께 즐겁게 찬양 드릴 준비 되었을까요? 준비됐나요? 다 같이 찬양하러 고고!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흘의 아름다운 햇살과 따스함을 주신 하나님, 사흘의 둘째 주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벚꽃이 활짝 피고 귓가에 방긋 웃는 민들레, 모든 만물을 바라보며 우리들을 돌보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코로나로 움츠렸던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게 하시고 모든 삶 속에서 마주하는 고난과 시련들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주세요. 주님, 이제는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고 모든 일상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지켜주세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멈추게 해주시고 그 나라의 국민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전쟁의 아픔과 슬픔을 위로해주세요. 주님, 이 시간 예배 자리에 있는 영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영아를 사랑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어릴 때부터 주의 말씀을 듣고 잘 자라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픈 영아가 있다면 속히 낫게 해주시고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영아부 부모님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양육을 잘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세요. 전도사님과 영아부를 섬기는 선생님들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배 드리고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오늘 말씀 제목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아멘. 여기는 예루살렘 성이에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했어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헉, 아픈 사람을 고치신 그 예수님이에요? 맞아요. 글쎄 죽은 사람도 살리셨다지 뭐예요. 사랑이네 가족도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엄마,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아빠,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빨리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예루살렘 성 앞에 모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예수님 오시는 길에 겉옷을 깔아요. 종려나무 가지도 준비할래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또각또각 또각또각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와, 저기 봐! 예수님이 오셔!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정말로 나귀를 타고 오셨어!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 왕이신 예수님, 우리 모두를 지켜주세요! 모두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멋진 말을 타고 오시지 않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높아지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낮아지려 오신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예수님이 그렇게 낮아지시려 오신 이유는 딱 하나, 바로 우리를 위해서예요. 주님이 낮아지실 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종려주일인 오늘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길 바래요. 그럼 다 같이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 하나님 아버지가 약속하신 그 길로 걸어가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예수님을 기억할 때에 우리 마음에 함께하신 성령님으로 인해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그 예수님을 경험하여 입술로 예수님 사랑해요 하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님에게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